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링크제니시스 핵심적인 재료와 함께 현재의 주가에 대한 반등을 이어가고 있는 상태인데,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오늘자 이십칠 퍼센트 상승 이후에도 시간의 거래를 통해서 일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상태이죠. 즉 현재 이 강한 재료를 통해서 주가에 대한 반등이 이어지고 있는 시점, 충분히 주가에 대한 대세 상승뿐만 아니라 최근에 만들어뒀던 이 고점 라인이죠. 이 만원대 역시 돌파를 해줄 가능성 굉장히 높은 상태라고 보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현재 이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는 핵심적인 이유, 현재 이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앞으로 이 미래 산업에 대해서 발열을 잡는 엔피유에 대한 중요도를 굉장히 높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삼성 역시 합류를 하면서 앞으로 이 엔피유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시점, 현재 이 링크제니시스 같은 경우에는 차세대 에이아이 기술로 특허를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현재 이 삼성의 합류를 통해서 삼성과 함께 엔피유에 대한 핵심적인 파트너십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수혜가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링크제니시스 주가가 이 최저점 바닥까지 내려온 시점 사천 원에서부터 강한 수급과 함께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을 해주었고, 횡보를 하는 구간에서 다시 한번 핵심적인 재료가 나오면서 현재 이 횡보 구간 저항을 받았던 육천오백 원 역시 뚫어주고 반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충분히 주가에 대한 반등이 이어질 수밖에 없다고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현재 이 링크제니시스 핵심적인 재료와 함께 현재 이 주가에 대한 반등 이후 고점을 찍고 꾸준히 우하향을 하다가 현재 이 최저점 바닥에서부터 강한 수급과 함께 다시 한번 반등을 시작하고 있는 상태인데, 현재 이 반등을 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 엔피유에 대한 기대감 굉장히 높아지는 시점, 앞으로 이 삼성과의 파트너십을 토대로 수혜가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대장주로서 주가에 대한 반등이 이어지고 있다고 보셔야 되고, 현재 이렇게 이 강한 수급을 토대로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될 부분, 충분히 주가가 반등을 하게 되었을 때 저항을 꾸준히 받아왔던 현재 이 팔천 원 가격대를 확실하게 뚫어줄 수 있는지, 내일자 특히 팔천오백 원 위에 확실하게 안착을 하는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주가가 반등을 하지 못하고 눌림을 받더라도 현재 이 들어와 있는 수급에 대한 이탈만 없다면 충분히 주가에 대한 반등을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대응을 어떻게 하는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셔야 되고요. 내일자의 팔천오백 원 위로 확실하게 주가가 안착을 해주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홀딩을 하면서 목표가를 만 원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시점, 다만 주가가 눌림, 조정을 받게 된다면 칠천오백 원에서부터 칠천 원 사이 지지를 꾸준히 받아왔던 가격대이기 때문에 이 지지라인 위에서 주가가 저점을 만들어주는지, 그리고 이 들어와 있는 수급에 대한 이탈이 발생하진 않는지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이번 주 대응을 굉장히 중요하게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링크제니시스 핵심적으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일정들과 함께 현재 이 들어와 있는 수급들이 이탈되는지, 추가적으로 유입이 되는지, 그리고 이 주요 가격대별 여러분들이 대응을 어떻게 하셔야 될지까지 모두 정리를 해두었고, 이를 토대로 단순히 말로만 하는 게 아니죠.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제가 여러분들과 생방송을 켜고 함께 매매를 하면서 현재 이 링크제니시스 보유를 하고 계시는 오십 분이 넘는 실제 주주님들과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혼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제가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기 전에 실제로 제가 매매는 하고 있는지 그리고 수익은 내고 있는지 이걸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야겠죠. 여러분들이 여기 제 월별 계좌 수익 현황을 보시게 된다면 제가 꾸준히 수익을 내면서 이번 달 역시 오늘까지 사십 퍼센트 수익을 냈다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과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생방송을 켜고 함께 매매를 하면서 이 단타 종목들과 스윙 종목들 제가 매수를 하기 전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모두 미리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혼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이야기 드렸던 부분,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시드머니가 클 필요 없이 꾸준히 수익을 쌓아갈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이 시드머니는 키워갈 수 있다고 이야기를 드렸기 때문에 시월부터 제가 이 백오십만 원이 조금 되지 않는 현실적인 금액으로 입금과 출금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시드머니가 어떻게 커져가는지 여러분들에게 모두 보여드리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오늘까지 제 월말 예탁 자산을 보시게 된다면 이천구백만 원을 만들었다는 게 확인되실 거고요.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과 지금 만들어둔 이천구백만 원 역시 앞으로 일억을 만들어가는 과정들 여러분들에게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종목을 알려드렸었겠죠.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단타 종목 한 싹을 알려드렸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를 돌아서 보여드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린 시간이 확인되실 겁니다. 일월 십육일 오늘자 열한 시 삼십 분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셨던 삼백이십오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한 싹 매수가와 함께 매도가, 그리고 이 매수를 하는 이유와 손절가에 대해서도 미리 보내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렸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차트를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오전장 강한 수급과 함께 반등 이후 주가가 횡보하는 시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었던 매수가죠. 오천육백 원에 제가 문자를 보내드린 열한 시 삼십 분 이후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가를 알려드린 이후에 충분히 여유있게 매수 이후 손절가를 깨지 않은 채로 반등을 해주었기 때문에 목표가였던 육천이백오십 원까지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게 확인되실 거고요. 이렇게 이 오늘도 단타 종목 십일 퍼센트가 넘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게 알려드렸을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죠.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 어떻게 선별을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단타 매매 기법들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차트를 통해 알 수 있듯 주가가 이 강한 수급을 통해 오전장 반등 이후 눌림을 가지면서 지지라인 위에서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점을 잡을 수 있어야 되고요. 이렇게 매수 이후 손절가를 주가가 처음 반등을 한 이후 지지를 받았던 구간을 깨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악재와 함께 투매 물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매도를 준비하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 손절가를 매수 전에 미리 잡아놓은 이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목표가 이 육천이백오십 원 역시 단순히 알려드린 게 아니죠. 차트를 여러분들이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충분히 주가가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구간, 매물들이 굉장히 많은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이 육천이백오십 원 단타 관점에서 매도가를 잡을 수가 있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 매수가와 손절가, 그리고 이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재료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가면서 단타 매매 기법들까지 모두 배워갈 수 있게 알려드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보시기 어려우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종목 문자로도 알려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매수 이후 손절가만 깨지 않는다면 매도가에 미리 걸어두시기만 하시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를 하실 때도 어려우실 게 전혀 없으실 거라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단타 종목뿐만 아니죠. 저점에서 여유있게 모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 역시 제가 모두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특히나 이번 일월 이십일 트럼프의 취임 이후 본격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섹터들, 일론 머스크 관련과 트럼프 정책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섹터 모두 정리를 해두었기 때문에 이 각 섹터별 대장주와 함께 주요 일정들, 그리고 이 주요 가격별 대응을 어떻게 하셔야 될지까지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단순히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게 모두 보여드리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 없이 현재 이 만들어둔 삼천만 원이 조금 되지 않는 금액, 앞으로 일억을 만들어가는 과정들 모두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단타와 스윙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됩니다. 제가 확인 이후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고 있는 기간 동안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까지 모두 이야기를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손으로 직접 꾸준히 이렇게 수익을 쌓아가는 경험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스윙 종목 역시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수익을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수를 했었던 넥스트바이오 메디컬, 여기 보시게 된다면 팔월 이십삼일자 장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만 사천오백 원에 매수를 해서 사만 원까지 가져간다고 모두 알려드렸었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팔월 이십삼일자 여러분들이 이만 사천오백 원에 충분히 매수가 되고 난 이후에 손절가를 깨지 않은 채로 사만 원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오늘자 기준 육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여러분들에게 가져다 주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이 스윙 종목 단순히 넥스트바이오 메디컬 뿐만이 아닙니다. 두 번째로 보시게 된다면 팔월 육일자 유한양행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었고 유한양행 팔만 육천오백 원에 매수를 해서 십사만 원까지 알려드렸었죠. 마찬가지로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 유한양행 지수 폭락이 나왔던 바로 다음날 매수가 되었기 때문에 이 팔월 육일자 여러분들이 팔만 육천오백 원 충분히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팔만 육천오백 원에 매수를 한 이후에 여러분들이 십사만 원까지 가져갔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수익을 육십 퍼센트 가까이 내고 나왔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가장 최근에 매수했던 종목 중에 큰 수익을 주었던 이 퀀타 매트릭스 보시게 된다면 칠월 삼십일에 팔천오백 원에 매수를 해서 매도가를 이만 원까지 끌고 갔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 주가가 눌리는 시점 칠월 삼십일에 팔천오백 원 충분히 여유있게 매수가 되었고요. 이만 원까지 여러분들이 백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고 나왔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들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최소한 주가가 눌리는 시점에 잡아갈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스윙 종목들 역시 여유있게 저점에서부터 잡아서 수익을 낼 수 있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단타 종목들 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 역시 여러분들이 빠짐없이 모두 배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이 단타 종목이나 스윙 종목 말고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 역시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매수한 타점들과 지금 시장 상황 모두 판단해서 실시간으로 시간 날 때마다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도 꼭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지금 지수 흐름 자체가 방향성을 잡지 못하는 시장 같이 이겨내실 수 있도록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셔가지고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도 꼭 같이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